축구는 고스트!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유럽에서 뛰는 한국 선수 중에 이 정도로 많은 나라를 돌아다녔던 선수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딱 떠오르는 미필 저니맨에 대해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약스, 흐로닝언, 마리티무, 알 아흘리, 나시오날, 비토리아, 포르투, 트라브존스포르, 데브레첸, 트루아, 랭스.
이 살아있네.
이천십 년부터 열한 개 팀에서 뛰었으며 십칠 십팔 시즌 리그앙 트루아 임대를 시작으로 프랑스 무대에서 뛰고 있는데 현재는 프랑스 이 부 리그 트루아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약스에서 프로 데뷔를 했고 성라탄이라 불리며 엄청난 기대를 받던 선수였지만 잦은 부상과 함께 이로 인한 기복 있는 경기력에 발목을 잡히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보다는 도전하는 정신이 멋졌기 때문에 여지껏 석현준을 응원하는 팬들이 꽤 많았었죠. 석현준은 이미 한 차례 병역 문제 해결을 위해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에 와일드카드로 나섰지만 허탈하게도 팔 강전에서 온두라스에게 발목을 잡히며 탈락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교체와 선발을 오가며 굉장히 들쭉날쭉하게 경기를 출전하고 있고 아홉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 중인데 지금껏 잠잠했던 석현준의 병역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오고 말았습니다. 이미 석현준의 병역과 관련된 영상을 한번 다뤘던 적이 있는데요. 상무에서 뛰기 위해서는 육 개월 이상을 K리그에서 뛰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석현준은 계속적으로 유럽에 남았고 병역을 연기할 방법을 찾고 있다. 아직 진행 중인 과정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공개하겠다. 절대 병역을 회피하는 건 아니다 라는 말까지 본인이 했기 때문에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었죠. 이천십팔 년에는 K리그로 왔어야 했던 석현준이었지만 결국 그는 오지 않았고 만 십팔 세가 되기 전 해외로 출국해서 이십사 세까지 부모와 해외에 거주했다면 오 년 이상 부모와 함께 해외에 거주하는 사람에 한해 서른일곱 살까지 병역 연기가 가능하다 라는 조항이 석현준에게 적용된 걸로 봤는데요.
까볼까?
하지만 석현준 본인이 병역을 회피하지 않는다라고 말까지 했으나 통수 아닌 통수를 날리며 병무청으로부터 형사고발까지 당하고 말았습니다. 석현준은 만 나이 스물여덟 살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귀국하지 않고 유럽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병역 기피자 명단에 오른 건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병역법 구십사 조 국외여행 허가 의무를 위반했습니다. 병역 연기 방법을 찾다 찾다 결국 실패한 것으로 보이는데 정말 노답이네요. 박주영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올림픽 동메달로 병역 혜택을 받긴 했지만 에이에스 모나코 시절 모나코로부터 거주권을 받으며 병역을 십 년가량 미룰 수 있게 되면서 엄청난 비판을 받았는데요. 석현준은 워낙에 여러 나라를 돌아다녔기 때문에 거주권도 받지 못한 듯한데 박주영과 같은 케이스도 아니기 때문에 정말 빼도 박도 못하게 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석현준 본인이 병역 기피에 대한 소명 자체를 병무청에 하지 않고 있어서 앞으로 한국 대표팀에서는 보지 못하게 될 듯합니다. 자, 지금까지 병역 기피로 인해 발등에 불 떨어진 미필 저니맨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